안녕하세요. 삼십 년 경력의 실전투자 슈퍼개미 김교수입니다. 먼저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간단하게 제 소개를 먼저 드리겠습니다. 저는 현재 백억 원 규모의 주식 자산을 운용하고 있으며 돈은 이미 벌 만큼 벌었고 현재는 조기 은퇴를 했습니다. 제가 이렇게 주식 관련 영상 촬영하는 건 저 같은 개인 투자자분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기 위함이고요. 이제는 선한 영향력을 끼치면서 노블레스 오블리주를 실천하고자 현재는 주식 유튜버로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삼성전기 종목 설명드리기 전에 제가 여러분께 선물 하나 드리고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선물은요, 팔월 달에 최소 이백 퍼센트 이상 급등할 종목입니다. 자, 칠월 무료 추천주는 에스티큐브였고요. 매수가는 육천팔백 원 이하로 드렸고 현재는 이백 퍼센트 이상 수익 중입니다. 저도 현재 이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 중에 있고요. 자, 보이시죠? 자, 칠월 달에 에스티큐브 종목 놓치신 분들을 위해서 팔월 달에 바로 급등이 나올 한 종목 준비했습니다. 자, 팔월에 급등이 나올 이 종목에 대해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요. 자, 이 종목도 에스티큐브 종목처럼 전형적인 세력 매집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세력 매집주. 자, 이 세력들이요, 그냥 그저 그런 마이너 세력이 아니고요, 메이저 세력이 붙은 종목이에요. 메이저 세력. 이 메이저 세력들이요, 최근에 매집을 끝 마쳤고요. 팔월 중에는 무조건 급등이 나올 종목입니다. 자, 팔월에 이백 퍼센트 이상 급등할 무료 추천주 신청 간단합니다. 자, 상단에 제 연락처 보이시죠? 공일공 팔공육이 삼사육칠로 숫자 일이라고만 간단하게 문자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팔월 달에 최소 이백 퍼센트 이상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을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무료니까요. 칠월 달에 에스티큐브 종목 놓치신 분들 팔월 달에 급등할 종목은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자, 그럼 선물 관련해서는 여기까지 말씀드리겠고요. 그럼 본격적으로 삼성전기 종목 살펴보시겠습니다. 자, 주가가 급등이 나오려면 차트 수급 재료 이, 삼 박자가 딱딱딱 맞아 떨어져야죠. 자, 먼저 차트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자, 삼성전기 차트는 좀 어렵게 볼 필요가 없고요. 자, 간단하게 라인을 딱 두 줄만 그어 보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작년 일월경부터 형성이 됐었던 요 하락 추세 채널을 따라서 주가가 형성이 되고 있죠. 그죠? 자, 이렇게 하락 추세 채널 안에서 주가가 형성이 되고 있는 종목들은 우리가 박스권 매매를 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요때 사서 요때 팔고, 요때 사서 요때 팔고, 자, 요때 사서 요때 팔고, 그죠? 자, 최근에 요렇게 또다시 매수 타이밍이 왔다라는 겁니다. 그죠? 자, 지금 기술적 분석만 봐도 한 십칠만 원 선까지는 반등 여력이 남아 있고요. 그죠? 자, 현재 부근에서 이제 십칠만 원까지 하면 자, 어느 정도 한 이십 퍼센트 이상은 상승 여력이 남아 있다라고 판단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건 기술적 분석만 봤을 때 이야기예요. 자, 삼성전기 이 종목 지금 차트적인 부분도 좋은 상황이지만 지금 재료도 너무나도 좋다라는 거예요. 재료. 자, 재료가 뭐냐? 자, 뭐예요? 자, 실적이죠. 실적. 자, 여러분 결국 이 주가라는 것은 자, 실적에 수렴을 하기 때문에, 그죠? 실적이 올라가면 주가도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지금 실적이요. 특히 이 분기 실적, 이 쿼터 사상 최대치를 기록했다라는 겁니다. 사상 최대. 자, 사상 최대치를 기록하면서 벌써부터 증권가에서는 삼 분기 그리고 사 분기에도 계속해서 사상 최대 경신을 할 것이다 라는 전망을 내놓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해가 되셨죠? 자, 지금 차트적인 부분 그리고 재료적인 부분이 너무나도 좋기 때문에 자, 이 종목은 앞으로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죠? 자, 이렇게 상승이 나오게 되면 자, 우리가 뭘 해야 돼요? 자, 반드시 대응을 해 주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왜 대응을 해야 되냐? 자, 어찌됐건 요런 구간에서 대응을 못 하셨던 분들 지금 일 년이 넘는 기간 동안 엄청난 고통을 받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그죠? 자, 우리가 요런 고통을 받지 않기 위해서는 반드시 자, 대응을 해 주셔야겠고요. 그죠? 자, 대응 어렵지 않습니다. 간단해요. 자, 딱 매매 전략만 잘 만들어 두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대응을 어떻게 하면 되나요? 라고 문의를 정말 많이들 주시는데요. 자, 간단하다라는 겁니다. 자, 매매 전략도 간단해요. 딱 두 가지만 만들어 두시면 되세요. 자, 첫 번째는 주가가 상승이 나오는 경우에 매매 전략과 두 번째는 주가가 하락이 나오는 경우에 매매 전략, 요렇게요.
이렇게 두 가지 버전의 매매 전략을 만들어 두시면 주가가 상승이 나올 때에는 우리가 수익률을 극대화를 시킬 수가 있겠고요. 제가 이런 식으로 수익률을 극대화시킨 것처럼요. 그리고 주가가 빠질 때에는 우리가 손실을 최소화를 시킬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즉 리스크 관리를 제대로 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제가 방금 삼성전기 종목의 매매 전략 자료를 최신화시켜 놨고요. 이 최신화시킨 삼성전기 종목 매매 전략 자료를 여러분께도 무료로 배포해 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직접 최신화시킨 삼성전기 종목 매매 전략 자료 무료 신청 방법은요. 상단에 제 연락처 보이시죠? 공일공 팔공육이 삼사육칠로 간단하게 숫자 이라고만 문자를 보내주세요. 숫자 이. 숫자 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제가 직접 최신화시킨 삼성전기 종목의 매매 전략 자료를 무료로 배포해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그리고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을 운영해 줄 수 없겠냐라는 요청을 많이들 주셔서 제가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을 만들었습니다. 자, 오픈 채팅방 참여 방법 간단해요. 자, 현재 시청 중이신 영상 하단 댓글에 제가 직접 운영하는 오픈 채팅방 링크를 남겨뒀습니다. 자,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요. 자, 편하게 들어오셔서 정보 받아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항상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